안녕하세요. 양양국민학교에 다니는 김은주입니다. 저는 1959년 강원도 강릉에서 태어났어요. 지난 겨울 아버지가 양양군 교육청 학목과장으로 오시게 되면서 양양으로 이사왔어요. 작년 3월 저는 양양국민학교에 입학했어요. 엄마가 사준 토끼털 코트를 입고 빨간 소가죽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갔어요. 가방은 금방 물이 빠져서 지금은 익은 고기색이 되어버렸어요. 저는 한글을 배우는 게 참 좋아요. 매일 그림일기 숙제를 하는 것도 재밌어요. 아버지가 갱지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한데 묶어주시면 저는 거기에 크레용으로 일기를 써요. 엄마가 처음 사준 크레용은 뻑뻑해서 색칠하기 힘들었는데 새로 사주신 건 색깔도 더 많고 잘 칠해져요. 한 번은 까먹고 일기를 사흘치나 빼먹었지 뭐예요. 눈앞이 깜깜해져서 밀린 일기를 쓰려고 보니까 엄마가 저 대신 일기를 써놓은 거예요. 어떤 그림이 엄마가 그린 거게요. 우리 집은 교육청 관사예요. 우리 마을은 읍내라 거의 기와집인데 우리 집은 초가집이에요. 학교가 끝나면 친구들이 자주 집으로 놀러와요. 여기 샛길이 우리 집과 학교로 오가는 지름길이에요. 친구들과 집 마당에서 깡통차기도 하고 고무줄 놀이도 해요. 우리는 교회 뜰에서도 놀고 선숙이네 집에서도 놀고 영옥이네 집에서도 놀아요. 우리 집에 왜 왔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기차놀이 사방치기. 놀다 보면 하루가 금방 지나가요. 무더운 날에는 낙산사 앞바다에서 물놀이도 하고 성게도 잡아요. 온마을이 우리의 놀이터예요. 글짓기 시간 우리 반 친구 영복이 아버지에게 편지를 썼어요. 선생님 말씀이 영복이 아버지는 군인인데 베트남 전쟁에 참전해서 고생하고 계신데요. 집으로 무사히 돌아오시면 좋겠어요. 저는 책 읽는 걸 좋아하는데 아버지가 재미있는 어린이 잡지를 사다 주신 날이 기억나요. 새로 나온 새소년을 읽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크리스마스 다음 날 마을 극장에서 양양군 학예회가 열렸어요. 우리 학교 1학년은 숨바꼭질을 주제로 무용 공연을 했어요. 공연을 무사히 마치고 나니 참 뿌듯했어요.
새해 어느 날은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가 마루에 앉아 참빗으로 머리를 빗었어요. 그랬더니 마루에 이가 후두둑. 저도 한번 빗어봤는데 제 머리에서도 이가 후두둑. 우리는 그 모습이 재밌어서 한참 동안 머리를 빗었어요. 1학년이 끝날 때 저는 우등상을 받았어요. 엄마가 기분이 좋다고 짜장면을 사줬는데요. 세상에 태어나서 그렇게 맛있는 음식은 처음이었어요. 담임 선생님이랑 같이 우등상을 받은 친구들이랑 사진관에 가서 기념사진도 찍었어요. 너무나 행복했던 1학년의 마지막 날은 앞으로 또 잊지 못할 것 같아요.